이천십팔 년 오늘은 팔월 십일일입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
어, 팔월 십날 갑작스럽게 우리 길버트가 방태산 자연휴양림을 예약을 해가지고 어, 이곳에 오게 되었죠.
아유.
올라오는 길이 좁고 좀 울퉁불퉁해서 험난했지만 무사히 잘 와서 텐트도 잘 치고 잠도 잘 자고 그리고 오늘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어때?
설거지를 하는데 물이 그렇게나 차가워가지고 혼이 났지만 중간에 우리한테 좀 태클 건 아저씨도 있긴 했었지만 무사히 다 잘하고
응. 진짜?
어때?
간만에 우리 손, 우리, 어, 소피아가 잠을 엄청 잘 잤습니다.
아빠!
열대야로 에어컨을 켜고 잤지만도 그 인위적인 바람에는 아이가 잠을 충분히 잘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역시 대, 역시 자연입니다.
체리!
저는 엠버입니다.
엠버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길버트가 아침을 줬네요. 자, 이거는 모닝빵 위에 mac and cheese를 올렸습니다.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자,
그래서 요거는 소프에다가 찍었어요.
네, 다음 코코가 맛있어요? 아. 자, 그리고 오늘 아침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이름이 뭐지?
자, 오늘 아침은 자, 모닝빵, 그리고 음, 자, mac and cheese, 자, 그 다음에 스프, 다음에 포크, 다음에 우리가 지난번 제주도 갔을 때부터 즐겨 먹은 음, 맥주인데요.
스프.
제주 wheat ale 맥주인데 오렌지 맛이 살짝 나면서 마치 음료수, 알코올이 들어간 음료수 맛이 나요. 그래서 오늘 저는 아침에 이걸 하나 깠습니다. 땄습니다. 자,
엄마 아까 했던 말은 미안해.
그래, 아침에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우리 소피아가 엄마 얼굴이 창피하답니다.
<laughs>
그럼 네 얼굴도 창피한 거야.
근데 얼굴은 예쁘기만 하지만. 맞아, 그치요? 그치, 아빠?
누구?
언니, 언니 얼굴은 예쁘기만 하지만.
너 그렇게만 하고 말면은 넌 어떡?
엄마도 예뻐.
그래. 사람 말을 이쁘게 잘해야 돼. 알았어? 자, 방태산 자연휴양림에서의 이 일차.
짱.
우리 가족도 여-, 오늘 즐겁게 한번 지내봐요.
화이팅!
그리고 오늘은 계속 생각을 해봐요. 우리 가족 닉네임. 알겠습니까?
괜찮아.
네.
괜찮다고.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벌써 끝났어?
끝!
야, 이러면.